네, 우리 한국 교회가 교회 성장에 대한 자신감을 많이 상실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코로나 이후에 한국 교회가 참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네, 또 교회 성장 자체를 매우 부정적으로 보는 그런 견해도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져야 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과제입니다. 우리가 병원이, 병원에서 많은 의료사고가 나지만 그렇다고 해서 병원 자체가 필요 없다라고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또 학교도 학교에서 학생들이 공부를 하다 보면 뭐 왕따를 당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들을 겪기도 하죠. 네, 그러나 학교 자체가 필요 없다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어, 교회가 정말 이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도록, 즉 건강한 교회가 되도록 만드는 것 중요하고, 또 그러므로 해서 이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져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를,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가는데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되는 것은 틀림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결국 교회를 통해서 그의 택한 성도들, 즉 교회를 통해서 당신의 구원 사역을 이루어 가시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 성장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책을 과연 건강한 교회 성장은 무엇인가, 그리고 그 건강한 교회 성장을 위해서 우리는 어떤 것을 해야 되는가, 기본적인 것들, 핵심적인 것들은 무엇인가 라는 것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네, 어, 이 책은 에, 말씀드린 대로 건강한 교회 성장을 위한 기본적인 원리를 제시하려고 했습니다. 모든 일을 함에 있어서 원리가 중요합니다. 원리를 알지 못하고 그저 몇 가지 방법만을 쫓아서 왔다 갔다 하다 보면 방향을 잃게 되고 에너지를 낭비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는 건강하게 교회를 세울 때 가장 기본적인 내용들을 다루었는데요. 어, 예를 들면 건강한 교회관이죠.
이 목회자들마다 다 나름대로 본인이 가지고 있는 교회관이 있습니다. 그런데 진정 어떤 교회관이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는 데 도움이 될 것인가? 이 매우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는 다양한 교회관들을 소개하고 그 교회관들 중에서 어떤 교회관이 가장 건강하게 교회를 세우는 데 도움이 되는가 하는 것들을 다루었고요. 그 다음에 이 교회를 어떻게 조직해야 되는가. 조직이 또 매우 중요하죠. 조직을 잘 해야 효율적으로 그 교회가 운영될 수 있습니다. 조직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 어떻게 성도들을 하나님 나라의 증인으로 양육할 것인가. 그 증인 양육의 다양한 노하우들을 또 기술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예배와 설교를 통해서 성도들과 커뮤니케이션하고 또 성도들을 증인으로 양육할 것인가를 다루어 놓았고요. 또 제일 중요한 것은 결국 건강한 교회 성장은 리더에게 달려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리더의 그릇만큼, 또 리더가 헌신한 만큼 결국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질 수 있습니다. 리더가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도들과 함께 성령의 충만을 받기 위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기 위해서 애쓸 때 교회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는 특별히 그 리더십, 리더십에 대한 부분을 많이 다루어 놓았습니다. 결국 이 리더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세 요소는, 첫째는 리더의 바른 태도, 어떤 태도를 가지고 목회에 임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다른 전략이나 방법이나 뭐 노하우보다 리더 자신이 어떤 태도로 목회에 임하느냐가 사실 건강한 교회 성장의 핵심적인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리더가 과연 교회를 섬기기 위한 그런 전문가적인 역량을 갖추고 있는가. 아, 전문가적인 역량이 부족하다면 그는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는데 한계가 있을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리더의 인간관계 능력입니다. 리더가 어떻게 성도들과 관계를 맺고 그들을 잘 이끌고 가는가. 이게 또 중요한 리더십의 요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리더십 부분에서 이 세 가지 내용을 자세하게 설명을 해 놓았습니다. 특별히 이 그 태도 중에 정체성에 관한 부분이 매우 중요한데요. 제가 이 부분을 조금 읽어드리겠습니다.
목회를 함에 있어서 어떤 시련이 닥쳐와도 넘어지지 않게 되는 것은 바로 자신이 누구인가에 대한 분명한 정체성이 확립되어 있을 때이다. 이러한 정체성은 기본적으로 자신의 소명에 대한 분명한 확신에서 비롯된다. 목회자는 자신의 야망이나 꿈을 이루기 위해서 목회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의 것으로 부름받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목회하는 자라는 정체성을 분명히 해야 한다. 목회자가 자기 비전이 개인적으로 존중받고 인정받는 목회자가 되려는 비전이라면 그것은 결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비전이 아니다. 하나님의 것으로 부름받았기에 목회자는 언제나 자신의 유익보다 하나님의 뜻을 가장 우선시해야 한다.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가장 고상한 것으로 여긴 바울처럼 모든 것을 초개와 같이 여기고 하나님의 뜻을 최고의 것으로 여기는 자세가 필요하다. 예. 그래서 이외에도 리더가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느냐, 어떻게 전문가적인, 영, 전문가적인 역량을 키워야 될 것인가, 그리고 어, 어떻게 성도들과 사람들과 원만한 관계를 만들 것인가 하는 내용들을 다루어 놓았습니다. 네, 어, 이 책을 한 줄로 요약을 해본다면 아마 이 책을 읽으면서 어, 독자들은 자신의 목회를 점검해보고 어디서부터 이 목회를 갱신할 수 있을 것인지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눈을 얻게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 목회를 다시금 건강하게 세우는 데 도움이 되는 다양한 지혜들을 얻게 될 것이라고 봅니다. 이 책은 그냥 한번 읽고 마는 것이 아니라 매뉴얼, 목회 매뉴얼로 생각하면서 시시로 꺼내서 읽어보면서 어떤 부분을 고쳐야 될 것인가, 어떻게 다시 회복해야 될 것인가 하는 내용들을 두고 참고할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